어디로 가야 되지? 자기 우리 어디로 가? 몰라 몰라 가. <laughs>
하이에인가?
저도 그거 타고 왔어요.
응.
네, 하이에요.
엊그저께 어제 그제 간데 하이에이 비행 거기.
너무 맛있어서 기절하면 어떡하지?
맛있어.
네. 제가 그래서 찾아보고 왔어요. 이거 풀린다.
아, 먹어본 것이 아니라 찾아보고 왔네요.
그럼요. 이거 먹으러 왔다니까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걸어서 위로 올라오게 하자. <laughs>
조명등을 쫙 깔아놔요. 저 대교 있죠? 요 대교 있죠?
어제 봤는데
예, 여기서 그 조명등을 켜기 때문에 좋고, 저 다리 밑에가 이렇게 현 낭만포차, 이쪽 길에 볼록 나온 데가 구 낭만포차.
거기 갔다 왔어요. 낭만포차. 구낭만포차는 몰라.
<laughs> 이게 전체적으로 여수라는 거예요. 여수 이쪽 그 옛날 그 시가지, 여수 시가지. 밤에는 멋져요.
낮에도 멋있는데요? 어제 저기 내려가서 걸어갔더니 와우, 너무 화려해가지고.
좋아요.
다리 보이고 예쁘네. 웬일이야. PCS 우리 집에 있는데. 김현식. 아, 내가 엄청 좋아했는데 김현식 6학년 때.
And I think that I'm a lover. You're just too good to be true. Can't take my eyes off of you. By the way that I stare, there's nothing else to compare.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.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. But if you feel like I feel, please let me know.
응, 오늘 날씨 좋다고 그랬거든. 아, 출장도 아닌데 12시에 집에 감 이게 뭔 난리야. 너무 짜증나. 아, 진짜 출장도 아닌데 <laughs> 집에 가야 되다니.